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구일 월요일, 여기는 북한산입니다. 인간에게는 귀소 본능이 있습니다. 본래 내가 태어난 곳, 나의 자리, 자기 원형이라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외국에 나가 사는 한국인은 누구나 다 애국자가 된다고 그러죠. 미국을 비롯해서 중남미, 아프리카, 유럽 전 지역에 나가 있는 한국인들은 모두가 다 애국자일 만큼 자기 원형, 자기의 정체성, 귀소 본능이 대단하다는 거죠. 일본에서 부를 창출한 열여섯 살에 일본에 가서 천신만고 끝에 재벌의 반열에 오른 한창우 씨라는 분이 있습니다. 마루한의 회장이죠. 팔순을 넘겼습니다. 그가 이제 세상을 뜨기 전 모국을 위해서 모든 부를 모국으로 돌리겠다. 그런데 일본 사람들은 아주 이 거부 반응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한창우 회장 이분은 평소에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돈을 버는 것은 기술이지만 돈을 쓰는 것은, 사용하는 것은 예술이다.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잊을 수 없는 그의 명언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버는 것도 어렵죠. 그러나 돈을 쓰는 것은 더 어렵다 하는 그런 뜻이 아니겠습니까? 스토리텔링. 자, 옛말에 혀 아래 도끼가 들어있다는 말이 있죠. 모든 시비는 말로서 시작이 됩니다. 말이 많으면 그만큼 실수도 따르기 마련입니다만, 글쎄요, 말이 적으면 근심이 없다고 그러고요. 말을 삼가하면 허물이 없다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따뜻한 말, 위로의 말, 격려의 말로 넘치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건강한 하루 지내시기 바랍니다. Have a nice day. High five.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십일 화요일 북한산입니다. 오늘은 이십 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된 윤석열 당선자가 이십 대 대통령에 취임하는 날입니다. 평소에 캠페인 할 적에 윤석열 당선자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시스템으로 나라를 운영해야 된다 하는 그런 의지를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보면 과거에 미국 대통령에 당선돼서 취임 연설을 했던 제랄드 포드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Great America, 미국이 위대한 것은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시스템으로서 나라가 운영하고 굴러가기 때문에 미국은 위대하다, 그런 얘기였죠. 모름지기 오늘 취임식을 갖게 되는 윤석열 당선자는 대한민국이 이제 시스템으로 가는 그런 나라, 법치로 가는 그런 나라, 인치가 아니고 법치로 가는 그런 나라를 출발 스타트 라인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만, 앞으로 오 년 동안 나라의 법치를 제대로 세울 수 있는 상식에 통하고 공정에 통하는 그런 나라를 건설하는 데 신명을 다해 주시기를 부탁해 마지 않습니다. 스토리텔링. 하늘의 이치를 알고 시국의 움직임을 알며 또 사람의 마음을 알면 모든 것을 성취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늘의 이치나 시국의 움직임이나 이 모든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읽어낼 수 있는 그런 리더십, 머리로서 이렇게 국민에게 다가가는 것보다는 가슴으로 다가가는 그런 따뜻한 정치를 기대해 봅니다. Have a nice day. High five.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십일일 수요일 북한산입니다. 일본의 전설적인 인물 세 사람을 놓고 우스개가 있습니다. 새가 새장에 있는데, 아, 새를 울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새가 울도록 갖은 방법을 동원해서 열심히 설득해 보겠다라는 그런 거, 그리고 오다 노부나가는 울지 않으면은 아예 새를 없애버리겠다. 그런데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새가 울도록 기다리겠다. 이런 우스개, 말하자면은 지구력, 참고 기다리는 그런 스타일, 도쿠가와 이에야스에 대한 성품을 그대로 우스개로 집약시켜 놓은 건데, 자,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칠십오 년의 삶을 살면서 인생이 결코 짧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의미 있고 뜻이 있게 살아야 된다. 그런 말을 남겼습니다. 자, 우리네 삶이 백 년 미만이지만 그렇게 짧은 삶이 아니기 때문에 의미 있고 뜻이 있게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급할수록 돌아가야 된다 하는 그런 금언은 항상 새겨봐도 지나침이 없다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스토리텔링. Rome was not built in a day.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세상에 하루아침에 거저되는 일은 없습니다. 쌓이고 쌓여서 기다리며 하나하나 엮어가는 그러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건데 이 세상에 요행이 없다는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자, 가장 어려운 일이 무엇일까요? 세상에서 우리가 살면서 어려움이 가장 큰 것은 참아내는 것입니다. 참으며 기다리는 그런 삶을 살다 보면은 배려하는 그런 처신과 삶이 가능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즐겁고 알찬 하루 지내시기 바랍니다. Have a nice day. High five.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십이일 목요일, 여기는 북한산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팔월 팔일 서울에서는 한미상호방위조약 가조인이 있었고, 그 다음에 천구백오십사 년 십일월 십팔일 한미동맹이 정식 발효됐습니다. 그로부터 육십팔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한미동맹, 이승만 건국 대통령은 미국을 붙들고 한미 상호방위조약을 맺자 천신만고 끝에 일궈낸 쾌거였습니다. 미국에서는 뿌리치면서 오직하면은 이승만을 제거해야 되겠다, Ever Ready Plan을 두 번이나 가동했던 그런 흔적이 있었던 한미동맹. 트럼프 정부 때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한미동맹을 깨겠다, 휴지 조각을 만들겠다 하는 의중을 밝혔다는데, 요즘 전 국방장관 에스퍼 씨가 책을 냈습니다. 트럼프가 그런 결심을 갖고 있었다 하는 걸 밝혔습니다. 지도자의 리더십은 이렇게 막중한 것 같습니다. 잘못 선택된 지도자에게 권력을 맡기면 어린애에게 칼을 맡기는 것처럼 참 매우 어렵고도 지난한 일이 바로 지도자의 리더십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스토리텔링. 아무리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을지라도 살아있다는 것은 행운이다. 이것은 유명한 실존 철학의 거두 사르트르가 한 말입니다. 나에게도 감사하며 사는 그런 삶 어떨까요? 어려움에 처해 있을지라도, 즐겁거나 또 어렵거나 이런 때 있을지라도, 그러나 내가 살아있다는 것은 참 행운이고 감사한 일이다. 오늘 또 감사한 하루, 그런 행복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Have a nice day. High five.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십삼일 금요일 북한산입니다. 나뭇잎에 꿀을 바르면 어떻게 될까요? 중종시대에 궁궐에 나뭇잎에 꿀을 바릅니다. 주, 초, 위, 왕. 갉아먹, 벌레가 갉아먹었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왕에게 보고를 합니다. 중종에게. 조씨가 왕이 된다. 왕이 된다. 이걸 파자로 풀이하면 그런 답이 나오게 되는데, 바로 사림파의 거두인 젊은 조광조를 거사하기 위한 훈구파의 작전이었습니다. 이 기묘사화로 사화를 일으켜서 결국 조광조는 총애를 받다 왕의 노염을 사서 멀리 전라도에 귀양을 가서 사약을 받게 됩니다. 그는 죽으면서 북향 재배하면서 끝까지 충성을 다하게 되는데, 자, 중종시대의 사화 말씀을 잠깐 드렸습니다만, 이처럼 우리는 사람을 키우자, 젊은이를 키우자 하면서 사람을 정작 키우지 않는 그런 흐름이 역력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리고 보면 지도자를 중심으로 에워싼 유능한 행정가들이 너무 욕심을 내기 때문에 커야 될 사람이 제대로 크지 못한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사람을 키우는데 너무나 인색하다는 그런 얘기죠. 스토리텔링. 우리 주변에 좋은 사람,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있으면 내가 행복합니다. 왜냐? 그 빛이, 그 아름다움과 그 똑똑하고 잘나가는 그런 분위기 때문에 내가 행복감에 젖어들 수 있다는 얘기죠. 잘난 사람을 잘났다고 말해주는 사람이 잘난 사람인데, 그 잘난 사람을 못났다고 말한 사람이 정작 못난 사람 아니겠느냐. 자, 오늘 또 좋은 귀인을 만나는 아름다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Have a nice day. High five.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십육일 월요일 북한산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오늘은 오일육 혁명, 그 당시 구악이었습니다. 그것이 사회적인 이슈였고요. 그리고 오공 때는 그 이슈가 정화, 사회를 정화시키는, 그리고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는 적폐, 그리고 사회를 바꿔보겠다, 변화시키겠다, 그런 것이었습니다. 새로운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 국민은 어떠한 모습으로 새로운 정부가 흐름을 이어갈 것인가, 그 리더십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모두가 다 궁금합니다. 한때는 우리 국민들은 독일 국민들을 부러워했습니다. 라인강의 기적. 그런데 부러워했던 대한민국 국민들은 한강의 기적을 창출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생활 변화된 나라에 대해서 서로가 놀랄 만큼 우리는 자긍심을 가질 때가 바로 지금인 듯 싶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국가정상인 윤석열 대통령과 그 주변 행정가들 따뜻한 정치를 했으면 좋겠다 싶은 바람을 가져봅니다.
스토리텔링, 개혁이란 무엇일까요? 개혁은 서서히 세월이 가다 보니 많이 바뀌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바뀌고 있구나. 참 세상 좋아졌네 하는 것이 진정한 개혁이 아닌가. 개혁은 한꺼번에 다 바꾼다? 이것은 혁명이지 개혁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바꿔야 될 것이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너는 그르고 나는 옳다 하는 이분법, 이것만큼은 우리가 해결해야 될 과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너는 옳고 내가 그럴 수도 있다 하는 넉넉한 마음 어떻습니까? 좋은 하루 지내시기 바랍니다. Have a nice day. High five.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십칠일 화요일, 여기는 북한산입니다. 이 코로나 때문에 중국 쪽에서는 북경이나 상하이 완전 봉쇄할 정도로 압박을 하기 때문에 내국인은 말할 것도 없고 한국을 비롯해서 외국인들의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그럽니다. 먹고 살고 하루 사는 나날이 지옥이라는 그런 얘기죠. 북한에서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벼락을 맞은 것처럼 아주 열악한, 그리고 국제사회에 드디어 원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런 분위기가 참 안타깝게 생각이 됩니다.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가 갖고 있는 엄혹한, 그리고 일당 독재가 갖고 있는 그런 무서운 사회적 현상을 우리 어떻게 봐야 될까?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로 칠십 년의 기적을 창출한, 한강의 기적을 창출한 그런 나라, 이제 권력이 이동되고 새 정부가 출범했습니다. 멀리 내다볼 수 있는 담대한 리더십을 기대해봅니다. 스토리텔링. 아, 스승의 기본 조건은 사회적 가치관과 윤리관이고 또 가치 판단과 역사의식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지도자는 정신적 가치의 소중함을 잘 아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래서 인격적, 인문학적 사유, 그리고 휴머니즘의 소양이 부족한 사회에서 뭔가 따뜻한 품성을 지닌 그런 리더십이 아쉬운 이때 정신계의 빛과 따뜻함으로 주위를 밝혀내는 그런 하루에 나도 헌신해보겠다 하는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Have a nice day. High five.